아메리카노는 사실 부산에서 만들어진 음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음모론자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현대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 중 하나인 커피는 한국에 들어오면서 양탕국, 가배, 가비차 등으로 불렸습니다. 천팔백팔십사 년 일월 미국인 퍼시벌 로웰이 조선에서는 최신 문물이었던 커피를 식후에 마셨다 라고 회고록에 적혀 있습니다. 이 시기는 이 차 산업혁명이 시작되는 시기와 겹치게 됩니다. 이 차 산업혁명 시기에 사람들은 쉬지 않고 일하다가 코피를 흘렸고 이때 각성 효과가 있는 양탕국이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코피 때문에 마시게 된 이 차는 코피에서 커피로 발음이 옮겨져 오늘날 커피라고 불리게 되었죠. 그리고 시간이 지나 에스프레소가 개발된 후에 미국인들이 에스프레소에 물을 타서 마셨고 이것을 카페 아메리칸이라고 불렀는데 카페 아메리칸에서 아메리카노로 바뀌게 된 이유는 학자들 사이에서도 두 가지 의견으로 갈립니다. 첫째는 부산 특유의 사투리는 말 끝에 노를 써서 아메리카노라고 부르게 되어 아메리카노라고 붙여지게 된 것이라는 이론이 있고, 둘째는 상남자의 도시인 부산에서는 에스프레소에 물을 타서 먹는 행위가 하남자같이 느껴졌기에 물을 탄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아 모라카노 라는 밈이 생겼고 아 모라카노라는 밈이 점차 하나의 단어로 바뀌어 아메리카노가 되었다는 이론이 있습니다. 여기에 덧붙여 부산에서는 추운 날씨에도 패딩을 입거나 아를 포기하는 행위는 가오가 떨어지기 때문에 얼죽아라는 단어 역시 부산에서 만들어진 단어입니다. 그렇다면 왜 아메리카노가 경상도에서 만들어진 사실을 사람들이 모르게 되었을까요? 이에는 무서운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각종 영화나 드라마에서 부산 남자들이 남성미가 넘쳐 보이거나 좀 더 매력적으로 미화되거나 거칠게 표현되는데 이는 타 지역 여성들의 마음을 흔들었고 그로 인해 경상도를 제외한 모든 지역의 남성들이 부산 남자를 적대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카페는 여성들이 자주 이용하는 공간이므로 아메리카노만큼은 절대 부산에서 만들어진 음식이라는 게 알려지면 안 되기에 모든 남성들이 힘을 합쳐 숨겨왔던 것이죠. 저희 제작진은 아메리카노를 즐겨 마시는 부산 현지인을 섭외해 인터뷰를 시도했습니다. 바쁘신 분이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몇 가지 질문만 드렸습니다. 들어보시죠. 네, 여보세요?
네.
아메리카노를 자주 드시나요?
아, 네. 아메리카노 자주 먹고 있습니다.
아메리카노가 어디서 만들어진 음식이라고 생각하세요?
아메리카노 부산에서 만든 걸로 알고 있습니다.
타 지역 사람들이 이 사실을 숨기는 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무래도 타 지역들은 가지지 못한 부산만의 우월함을 시기해서 그런 게 아닐까요?
어, 그럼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아메리카노는 부산의 전통 음료가 맞고 그걸 부정하는 사람들은 열등감에 찌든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습니까? 저희 음모론자들에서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숨겨진 진실에 대해 제보를 기다립니다.